오늘 해볼 게임은 스피드 드로잉이라는 게임인데요. 그림을 그려서 이제 투표를 해서 이제 잘 그리면은 이제 하는 건데, 어쨌든 이렇게 그리면은 자기 그림이 뜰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별점을 먹-, 먹여줄 수가 있어요. 아래 이거 별점을 누르면은 별점이 먹여지거든요. 음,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미술을 어? 제가 또 했지 않았습니까? 펜 꺼내주고 하차 받아차 차 타. 자, 해봅시다. 어. 어? 자, 그려봅시다. 닭? 그 닭은 이제 보통 그 회색깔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닭, 예, 닭이지. 아, 아니, 닭. 예. 그래서 치, 치, 꼭 끼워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 제 닭은 좀 잘 못 그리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닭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. 그렇지. 자, 눈 그냥 하나 박아주자. 붓 이렇게 해서, 아, 푸시. 됐다. 닭 눈입니다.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냥 닭 눈이에요, 여러분. 일단 이거 펜으로 해야지.
안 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어 뭐야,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안 돼. 이제 닭이라는 느낌을 살려줘야 돼. 닭이라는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. 그 다음에 이렇게. 됐어. 이 정도면 사람들이 알아먹겠지? 어, 내 거다. 내 거. 어, 내 거야, 내 거. 어. 야, 근데 이거 닭가 될까? 닭 맞냐? 아니, 닭을 그리라니까 치킨을 그렸네. 맛있긴 한데 양념치킨이니까 양심있게 일 점. 어? 여보세요?
야, 너 주연이 전화번호 있어?
여러분, 드디어 제 친구가 왔네요.
어?
아, 야, 야.
어?
지금 내가 요, 녹화를 찍고 있었거든?
응.
어, 지금 아직도 녹화되고 있는데, 그 너 스피드 드로, 드로잉이라는 게임 알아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
어, 주연이 전화번 없지?
어, 아, 저, 잠시만 그 영상 멈춰봐.
아, 알았어.
있지?
여러분 좀 이따 봐요. 여러분, 이번엔 주제는 개구리인데요. 자, 일단은 개구리가 저는 이제 개구리가 여기 있어. 그래서 개구리가 이제 딱 입을 벌리고 있어. 아 하고 있어. 아 하고 있는 거지. 아 하고 있죠? 자, 여기서 이제 안에 이렇게 살짝 살짝 진하게 칠해주는 거야. 어? 여보세요?
야, 큰일, 아니, 큰일은 아니고, 야, 주연이가, 주연이가 나 그림 통화하려고 했거든, 근데?
응. 응.
주연이가 안 한대.
아, 그래?
아, 전화번호만 알고 있어.
응. 야, 그래서 녹화 같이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어, 어, 오늘은 안 할게.
그래, 나 지금 녹화하고 있거든?
응.
그럼 녹화 끄고 그냥 지금 할까?
어, 어, 아무튼. 나 주연이랑 흘릴게. 그때 그 너 캐릭터 그거는 할 거라긴. 일단 하게.
얘한테 내가 지금 스피드 드로잉이라는 게임을 하고 있거든?
응.
근데 이게 뭔 게임이냐면은 그, 그 그림을 그려서 그, 그 잘 그린 점수를 받아서 이제 그 잘 그리면은 이제 그 등수 안에 올라가서 좋은 걸 얻는 게임이야.
왜, 왜 갑자기 안 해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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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지금 너랑 같이 하려고 지금 준비해놨는데.
안 하고 싶긴.
야, 우리 미술학원 오래 달렸잖아.
그러면 주연, 오늘 광복절이어가지고 미술학원 못 가.
야, 우리 미술학원 많이 다녔잖아.
응, 그렇긴 하지. 그래도 가기가 싫어서.
어, 미술쌤한테 잔말해야지.
뭐라고?
<laughs>
야, 그것 때문에.
아니, 네가 그리기 싫다며.
아무튼, 저,
그리기가 싫다는 거는 어, 미술도 나오기 싫다는 거 아니야?
뭔 소리야.
예, 그, 그거랑 그거랑 똑같은 말이죠.
아무튼, 아무튼,
뭐가 아무튼이야, 씨. 말 떠넘기네.
전, 주, 전 주연이랑 게임하러 갈게요.
야, 그럼 같이 하던가.
아, 나, 나 십 분 남았어. 빨리 해야 돼.
뭐 십 분 남았다고?
어, 야, 저 태, 태극기 진짜 파당거린다, 저거.
<laughs>
아무튼 끊어.
응. 자, 여러분, 저 이제 깨구리를 그려줍니다. 자, 깨구리. 깨구리 얼굴. 얼굴만 그렸다. 어, 내 거다. 깨구리. 깨굴. 어떠냐? 아, 못 그렸어. 아, 아, 못 그렸어. 넘어가자. 이거는. 자, 이번에 거는. 아, 이것도 못 그렸어. 넘어가자. 오, 승자 나온다. 어, 내가 일 등이다. 나이스. 역시 나의 그림 솜씨는, 어? 이야, 나 그림 솜씨 짱 좋네.
이제 사람은 제가 잘 못 그리거든요. 그래서 좀, 좀 그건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축구를 하러 갑시다. 브론즈. 나 브론즈였어? 제가 영어를 잘 못 읽어서, 못 읽어서. 빠샤. 일단 파샤. 차타타타타차. 아, 그려봅시다. 이번엔 뭐가 나올지. 뭐야, 컵케이크. 아, 컵케이크 이것도 내가 또 잘 그리지. 응? 컵케이크는 말이야, 약간 이런 색에, 아, 이거, 어, 이거 회색 맞나? 일단 쭉 올린다. 컵케이크는 원래 이런 색의 그 봉지에 칙칙칙칙 칙칙칙칙칙 칙칙 포장이 돼 있어요. 어? 이렇게 올린 다음에 저의 그림 실력을 테스트하는 게임입니다. 이런 건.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, 자, 여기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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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좀 손이 급하거든요, 저. 일단 이렇게 가준 다음에 무난하게 가줘야죠. 살짝 들어 올려서 안 돼, 시간이 없어. 안 돼. 어, 뭐야 이거는? 이거는 양심있게 일 점 줍시다. 맛있어 보이니까. 맛있어 보니까 일 점 주고. 어, 내 거다. 너무 작은가? 그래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 멀리서 보면 맛있어 보일 듯. 맛있어 보이잖아, 얘들아. 어? 어, 빨리 오 점을 누르라고. 어. 겁나 못 그렸네. 오, 귀여워, 얘. 귀엽지만 너는 귀여워도 귀여워. 아, 뚱뚱해. 야, 얘 고도비만이다. 고도비만. 너무 뚱뚱해. 아니, 이거는 똥? 똥? 똥 아님? 여러분, 똥같이 생겼, 생겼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아니, 아니 왜 나는 없는데 나 몇 등인데 나 사 등 아니야? 막 내가 육 점 받았고 막 그 진짜 육 점이네. 빡치네. 아니 왜 하필 딱 육 점이지? 그럼 이런 게임이 이제 이런 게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번 눌러주시고, 그럼 저는 이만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